안녕하세요 여러분, 계절입니다. 오늘은 제가 교환 구성 영상을 들고 왔는데 7월이랑 10만원어치 교환을 하기로 했고 중복 5세트 이상 제 도안 모두 넣어달라고 하셨고 다양하게 구성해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상자 비워주고 올게요. 우선 제 출처 직사각 슬로건 5세트 들어갑니다. 언급 없을 때까지 모두 제 출처 5세트씩 들어갑니다. 엽서랑 시리즈, 떡메랑 시리즈고 같이 재판해주세요. 몽글이랑 공유출처, 핑거 지민, 보정포카 시리즈고 이것도 웬만해서는 같이 묶어서 재판해주세요. 개별 도안도 5세트 들어갑니다. 엽서들도 모두 제 출처 5세트씩 들어갑니다. 포토카드랑 시리즈, 연애연도 두 도안 시리즈고요. 저랑 파니 언니 공유 출처 2명 다 기재해주셔야 하고요. 그남사, 그리고 암흑의 왕자 모두 5세트씩 들어가요. 포토티켓 드리고 모두 단면에 유광 코팅 재질이에요. 청기록 두도안 시리즈, 그리고 로망님 도안 5세트씩 들어갑니다. 앞서 보여드린 포토카드랑 시리즈고 2,000원에 재판해주시면 됩니다. 매직캔디 시리즈 동송들은 원가 때문에 덤으로 넣었습니다. 이렇게 7월님 10.0 교환 구성이었고 교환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영상 마칠게요. 안녕.